어둡고 축축한 공간, 그곳이 화자가 처음 들어선 보위부 감방이었다. 사람들이 흔히 지옥이라는 단어를 쉽게 쓰지만 여기는 그 어떤 말로도 설명하기 힘든 공간이었다. 좁은 방 한 칸에 여러 명이 들어가 있고 뒤편에는 문도 없는 화장실 구멍이 하나 있었다. 사람들은 그 구멍을 똥간이라고 불렀다. 숨 쉬는 것조차 고역일 만큼 냄새와 열기, 습기, 공포가 뒤섞여 있었다. 여름이 오면 사정은 더 나빠졌다. 화장실 구멍 아래서 올라오는 습기와 함께 구더기가 스멀스멀 기어 올라와 감방 안으로 퍼져나왔다. 누군가는 그 위에 종이를 덮어보려 했고 누군가는 장판을 겹쳐 깔아보려 했지만 소용없었다. 밤이 되면 그 구더기들이 사람들의 몸과 담요 사이로 파고들었다. 감방에서 가장 충격적인 것은 배변조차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었다. 소변이냐? 대변이냐? 관리자는 언제나 이렇게 물었다. 그 앞에서 사람들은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모두 내려놓고 대답해야만 했다. 대답하지 않으면 화장실로 갈 수 없었다. 더 끔찍한 상황도 있었다. 어떤 관리자는 근무 시간 동안 2시간 동안 대변 금지라고 지시했다. 사람들은 몸을 꽉 움켜쥐고 떨면서 그 시간을 버텨야 했다. 누군가 참지 못해 실수를 하면 그날 밤은 2배, 3배의 벌이 따라왔다. 그러나 모두가 악독했던 것은 아니었다. 그 숨막히는 공간에서도 사람의 온기는 존재했다. 한 젊은 보위부 선생님은 수감자들에게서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. 12시간 동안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리 좀 펴라 며 조용히 말해주기도 했다. 또 어느 날은 북한에서 가장 귀한 식재료 중 하나인 옥수수 가루 10kg을 가져와 해 먹어라. 버티는데 도움이 될 거다. 라는 말과 함께 나누어 주기도 했다. 그 선생님과 옆감방의 젊은 여성 수감자 사이에는 말로 하지 않아도 통하는 조용한 감정이 있었다. 밤에 잠들어 있던 화자는 입안으로 들어온 딱딱한 돌 같은 것 때문에 깼다. 사탕이었다. 알고 보니 그 여성이 그 선생님을 통해 건네준 것이었다. 말 한마디 못하는 공간에서 그 작은 사탕 하나는 사랑의 신호, 인간성이 남아있다는 증거였다. 하지만 따뜻함은 오래가지 않았다. 어느 날 그 여성에게 선생님이 몰래 준 꽃가루 비누가 발각되었다. 감방 안에서는 그 비누 향이 똥 냄새를 덮어주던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악독한 관리자는 그것을 보고 수감자들을 개처럼 냄새 맡게 했고 범인을 찾기 위해 모욕적인 펌프질까지 시켰다. 제 겁니다. 그 여성이 고개를 들고 말했다. 그 순간 감방 문이 철커덕 열렸다. 그 뒤로 이어진 일들은 화자가 평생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다. 관리자는 각 감방을 돌며 그 여성을 잔인하게 폭행했고 심지어 그녀의 아버지가 있는 감방 앞에서도 그 행위를 멈추지 않았다. 감방 안은 울음소리로 가득 찼다.
그 지옥 속에서 화자는 한 가지를 깨달았다. 누군가의 고통을 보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. 그 사실만으로도 사람은 다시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. 그리고 그 사람다움이 화자가 7년의 탈북 여정 속 수많은 절망과 공포를 버틸 수 있었던 마지막 희망이었다.